안녕하세요. 공찬빈 파파의 전에 이어서 이번에도 같은 날입니다.
아,
함께 산책해봐요.
근데 아까 누구 부딪혔어, 머리?
부딪혔나봐, 뒤에 있는 사람.
진짜 키가 그렇게 큰가 봐.
그런다니까. 아니, 안 수그리면은 딱 단다니까요. 걷다가 이렇게 수그려야지. 얘도 말이 2m지. 까치발 딱 쓰면은 탁 따.
조심해라.
공찬빈 파파TV. 까치발 쓰면은 단다니까.
오겹살 맛있겠다.
말이 2m. 네, 내가 먹고 싶어?
아, 지금 먹고 싶진 않은데 더 좀 맛있을 것 같아. 여기 수족관인가 봐. 물고기도 찬빈이 진짜 좋아하는데.
저 수족관 말고 딴 수족관 가야지. 아, 여기도 가보고. 다 가봐야지, 돌기는.
응.
하나씩 돌아야지.
뭐야, 여기 도시인데 상촌면 궁촌리.
아, 뭐야.
그거 상궁이야? 이름하여 상궁.
그래, 상궁이야?
상촌면 궁촌리 본점이 있는 거 아니야?
나
혹시 저게 본점?
아닌 거 아니야?
네? 저 옛날 그 뭐야 시골집 찾으면
분점이 시골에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래?
아, 면단위가 시골이지.
면 단위가 시골인데.
근데 음식점 이름이 면단위야.
응.
아, 희한하게 지었네, 이름.
희한하게 진짜 진짜.
거기 출신이?
신기하다. 거기서 고향인가?
희한하네.
고향이 거기서?
멈출 수가 없어요. 얘는 왜 계속 가냐고, 너. 피곤해.
얘 피곤해. 오늘 얘도 나갔다 왔어.
아까 자야 되는데 안 잔 거야, 이씨.
그것도 있고.
얘가 안 잔 거잖아, 이씨. 잘하니까.
그치?
자는 줄 알고서 그러려고 그랬더니 말이야. 안 자지. 여기가 그늘졌어. 아까 거기는 되게 해가 좋았는데. 휘청거려. 졸린가 봐.
얘가?
응, 휘청거려요.
아, 그러네. 졸고 있다.
졸아, 졸아.
졸고 있네.
올라갈 때 틀렸어. 큰일 났어.
차.
어떻게 올라갈 거야, 올라갈 때.
자전차 온다.
응.
쯔싱처.
바퀴가 커, 저거는.
경주용 그런 건가 봐.
사이클. 2차 지원금 뭐 그거 한다고 그랬던 거였어?
그래.
TV에서?
추진한다고 건의는 한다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지.
네. 있으면 잘 쓸 수 있어, 이번에.
이번엔 더 잘 쓸 수 있지, 그때보다.
<laughs> 싸게 싸게. 많이 사.
그때는 이사도 가야 되는데 코앞에 있는데 갑자기 그거 주니까 물가는 비싸고 빨리 그 와중에 또 빨리 써야 돼.
뭐야. 그래, 그렇기도 하고 얼마 못 썼어.
응.
산 것도 얼마 없어.
응. 찬빈이도 나중에 저런 거 타겠지? 퀵보드?
사야지. 아, 더워.
눈 뜨고 있냐?
여기는 해 떴다니까, 다시.
아까보다 더 맑아.
그렇지. 그니까. 이렇게 말고. 해 저기 있는데. 잘 안 보이네.
핸드폰을 찍으면 잘 안 보인다니까, 햇빛이. 커져 보여. 아, 이런 데는 원래 하얀 게 날아다녀야 되는데 저런 새밖에 안 보이네. <laughs> 어떤 사람 이런 길을 걸어 다닐 때 뭐 갈매기였냐? 기러기였나? 갈매기였던 것 같은데. 갈매기에 아니던데. 아, 저 물고기인가? 뚝거렸는데?
끄떡거리는 물고기지.
여기는 민물고기도 있어, 꽤 큰 게?
있어. 커다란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있어. 편하게 있고. 깨끗하지도 않은데.
이런 하천에 있단 말이지. 거긴 개구리밖에 안 보이는데.
머리 조심하고.
거기는 개구리밖에 안 보이는구만.
응.
여긴 있어, 물고기가. 아, 이렇게 찍어놓고서 한편에 담는단 말이야.
머리 조심.
한편에 그렇게 짧게 편집해가지고 담는 사람은 잘 담더라. 잔뜩 찍어놓고.
머리 조심해. 여긴 진짜 다 어른이야.
아우, 여기 너무 낮다. 어우, 이렇게 하죠.
여긴 자전거 어른 자전거는 못 가겠다. 머리 조심해.
아우, 너무 낮아. 절로 가야지. 어쩔 수 없어. 물로 가야 돼. 물로.
그래서 여기로 자전거가 안 오나 봐.
물로 막 빠져야 돼. 못 가.
나만 갈 수 있는 길이야.
응. 이 물 쪽으로 가야 돼. 어쩔 수 없어. 원래 튀어가면서 가야 돼. 이 위로도 있잖아. 위로도 막 가고. 위로 막 가면 되지. 아, 여기 뭔 주식회사 이렇게 있어. 뭐만 하면 다 주식회사야. 현대라고 써있는 거냐, 저거? 맞지? 저 위에. 저 현대가 중국말로 뭐라고?
씨엔따이.
찐따이?
씨엔따이.
찐따?
아니, 씨엔따이.
찐따.
멍청아. 네가 찐따야. 아, 찐따는 어떻게 말해도 찐따로 듣는구나.
찐따.
<laughs>
찐따.
씨엔따이라고, 씨엔따이.
찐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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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따가 102명이래.
그러니까 뭐 희한하네.
바보 인증해?
어?
바보 인증하는.
유튜브 각이잖아. 왜 이래?
아닌데, 유튜브가.
뭐 하는 거야? 정신 차려! 제발 긴장 좀 하자!
이런 거 집어넣으려고. 찐따도 있고, 막. 저기 씨탱도 있네, 씨탱. 이런 씨탱. 저거 안 보여? C, T, E, C, H, 씨탱.
피테크잖아.
씨탱. 씨탱. 웬 씨테크? CH는 묵음이야. 씨탱.
이리 왔어? 이렇게 멀리 왔었어?
어,
여기도 또 다리가 이렇게 있는데?
어. 다리를 많이 건너왔어. 힘들다.
뭐, 비둘기가 있긴 있잖아. 비둘기 대치. 어디, 아이고. 아.
머리 조심해야 돼.
여기 용가는 데인가 봐, 여기도. 여기서 이런 거 하는 사람도 있어?
모르지?
<laughs> 유리구두인가?
아니,
신데렐라냐? 아니지, 반지 맞지?
아니지. 반지잖아.
반지 맞잖아.
반짝하잖아.
반지 맞는데 뭘. 그러니까 여기서 하는 사람도 있어.
그냥 그려놓은 거지. 여기 인어공주는 인어공주가 튀어나와서 인어공주.
아. 인어공주 흙탕물에 살았어?
여기까지 물에 잠겼었나 보다.
그러니까 흙탕물에 살았어.
아, 물이 이렇게 넘쳐가지고 여기까지 많이 잠겼었나 봐.
인어공주. 인어공주는 흙탕물에 살았어요. 아, 1급수에 사는 게 아니었어. 이런 데서 인어가 있다고? 이런 데도?
응, 있어, 있어.
아무튼 인어공주는 흙탕물에 살았습니다. 허수아비. 펭귄도 있지, 펭귄. 펭수 아니고. 저 뭐냐? 군용 트럭 아니야? 때깔이 그런데?
아닌데. 쓰레기차도 저런 색깔인데.
그래? 근데 쓰레기차라고 하기에, 아유, 자전거 온다.
자전거 온다.
쓰레기차라고 하기에는 저게,
군용 트럭이라고 하기엔 이상하지 않니?
저기도 있지, 길. 길 많네.
이제 저녁에 일찍 자겠어.
그래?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이렇게 나갔다 오면 피곤해가지고.
아, 그렇구나. 아,
어? 여기 지난 영상에도 봤던 것 같은데.
나도. 희한하네.
아, 이거 봐라.
오늘 가기로 했던 그 공원은 내일 갑시다.
허예네, 허예. 그래?
내일이 아니지, 모레 가야겠다.
모레 가든지, 뭐, 딴 날 가든지.
응.
월요일이잖아.
아, 월요일! 월요일 좋아, 최고로 좋아.
월요일날 거기 가야 된다며.
아, 그렇구나.
그지?
아하. 태산. 태산이 높다.
여기까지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재미난 콘텐츠로 공찬빈파파TV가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응?
아,
여기 오빠 내려갔네. 내려갔어. 응?
저 뒤에 뭐 온다. 저거야말로 전차다, 전차.
응. 가자. 오빠 비켜주고 타자.
전동차. 전동차 온다. 난 뒤로 가야 돼?
여기로 와야지.
그래.
저기로 가야 돼. 응.
알림 설정 안 해주신 분들은 알림 설정.